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영광 이모빌리티 엑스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 마스타 전기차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마스타 전기차는 1986년 한국 최초로 자동차 종합 관리 시스템을 도입한 마스타 자동차의 자회사로서 전기차를 제조 및 수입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자, 마스타 전기차의 특징을 살펴보자면 초소형 전기차의 규격 제한으로 인해 승차 공간이 넓어 보일 경우 화물 적재 공간이 적고 적재 중량 또한 적은 것이 일반적인 초소형 전기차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마스타힘은 넓은 승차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넓은 화물 적재 공간은 물론이고 최대 적재 중량을 확보하였고 최대 200kg까지 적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국내 운전자분들의 초소형 전기차에 대한 안전 의료를 부각시킬 수 있도록 에어백, ABS 등의 안전장치를 적용하였으며 고강도 프레임의 적용으로 충돌 안정성까지 극대화하여 초소형 전기차가 활성되어 있는 유럽이나 중국의 다른 초소형 전기차와는 차별화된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스타 자동차에서 만든 마스타 힘은 데크형, 박스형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번 10월 13일부터 16일까지 영광 스포티움 영광 이모빌리티 엑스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